심히 좋았더라 라는 말씀을 나눠볼게요.
얼마나 좋았길래 심히 좋았어.
자, 하나님이 보시기에 라고 나와 있는데 보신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하나님도 눈을 가지고 계세요. 근데 이 눈은 우리처럼 흰 자가 있고 검은 자가 있어서 빛을 받아들이면 그거를 분석하는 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에요. 왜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영적 존재이시기 때문에 실제 우리처럼 육신의 몸이 있는 게 아니라 영적 존재로 영적인 눈을 가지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 존재로 지으셔서 우리도 이 영적인 눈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사람과 하나님이 다른 거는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사람이, 하나님이 사람을 그 땅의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는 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거는 육신의 눈도 있어요. 육신의 눈도 있기 때문에 남을 볼 수도 있고 상황을 볼 수도 있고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다 판단한단 말이에요.
뭐?
근데 아까 읽었던 것처럼 우리 이 장 몇 절이었죠? 이십오 절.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는 빨가벗은 상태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근데 뭐라 나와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않냐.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대요. 부끄러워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약간 뭔가 남들이 보여주기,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은.
어, 그치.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었고 창피하고 그 부끄러움, 내 창피함, 그게 아담과 하와한테는 처음에는 없었어. 근데 보통 우리가 누군가 돌아가시면 눈을 감는 상태로 다 그 시체를 보거든. 눈을 감는다는 말은 영적으로 죽었다는 거예요. 이 눈이 감기는 사건이 있었어요.
눈 뜨고 죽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눈 뜨고 죽는 사람도 있대요. 음.
창세기 삼 장에 분명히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그 선악과를 사단이 뱀한테 타고 들어와서 어떻게 속이느냐. 야, 너 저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 저거 먹으면 지금 네 지금 상황 상태보다 훨씬 더 좋아지게 될 거야. 사단이 우리한테 어떤 생각을 집어던지냐. 야, 예배하지 마. 하나님 말씀 듣지 말고 차라리 공부를 해. 차라리 그 시간에 게임을 해. 차라리 그 시간에 딴짓해. 그럼 지금 네 지루하잖아. 듣기 싫잖아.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사단이 자꾸 나 중심을 집어던진단 말이야. 근데 그때 무슨 결과가 나타나느냐? 사람들의 보는 시선이 달라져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전에는 그 선악과 나무 열매를 봤을 때 저거 먹으면 진짜 죽네. 저거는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 그러신 거야. 하고 저거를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사단이 이 생각을 집어다 주고 나서 여자가 어떻게 바뀌냐? 갑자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맛있게 생겼어. 저거 먹고 싶다. 어? 전에는 이 생각 없었는데 어? 저거 먹으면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고? 어? 나 저거 할래. 저거 원해. 하고 그 나중심으로 쭉 끌려가게 돼요.
I want 선악과. I 선악과 want.
그래서 그때부터 창세기 삼 장 십일 절에 그 선악과를 먹고 나서 본인들의 영적인 눈이 감기고 육신적인 눈만 남으니까 그 뻘거벗음을 보고 상대방이 빨개 벗었는데 나도 빨개 벗었어.
응?
갑자기 창피해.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요. 그 옷을 만드는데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었단 말이야. 생각해봐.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날씨가 좋아졌지만 한 이 주 전만 해도 해가 엄청 쨍쨍했단 말이야. 나뭇잎에 하루 종일 해가 비치면 어떻게 될까?
뜨거워져요.
말라요.
말라 비틀어져. 손에 이렇게 으깨면은 으스러져. 없어진단 말이야. 근데 인간은 지금 내가 부-, 창피하니까, 지금 내가 부끄러우니까 일단 보이는 것을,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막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무화과 나뭇잎으로 막 엮어가지고 내 수치심, 내 창피함을 가리려는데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생기느냐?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물어보셔. 근데 아담이 아, 하나님 사실은 제가 빨개 벗어가지고 부끄러워서 숨었어요. 하나님이 말해. 누가 너한테 뻘거벗었다고 얘기했어? 나는 너한테 그런 적이 없는데? 스스로 생각한 거야. 어, 나는 창피해. 우리가 공부할 때 아무도 우리한테 너는 바보야, 너는 안 될 놈이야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시험 좀만 못 맞잖아? 아, 나는 아, 역시 안 되나 보다. 뭔가 수업을 쭉 하다가 막혀. 아, 역시 영어는 나랑 안 맞아.
어떻게 알았어요?
아, 차라리 그냥 다른 학원을 갈걸. 아, 차라리 그냥 집에서 쉴걸. 이런 생각을 막 가져다 주는 거야. 누가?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이. 그래서 그때 그 생각으로 쭉 끌려가는 게 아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도 야, 니 먹지 말라 그랬잖아. 으이구, 그렇게 말 안 들어서 되겠니? 하고 혼내신 게 아니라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가 너의 생각을 자꾸 그렇게만 끌고 가게 하는 뱀의 머리를 박살낼 거야. 완전히 멸하게 될 거야 하고 구원의 약속을 하셨어요. 근데 우리 인간에게는 남은 게 있거든? 그게 뭐냐면 우리의 본능이에요. 인간의 본능이 뭐냐? 자기가 부끄럽잖아? 남한테 그거를 따돌려. 자기가 뭔가 욕먹을 것 같잖아? 그럼 남 탓해. 방금도 이제 차가 고장났잖아요? 차가 고장났는데 이제 차를 드디어 고치러 왔어. 한 원래는 두 시 사십 분쯤 차량을 출발해야 되는데 두 시 오십오 분에 차가 온 거야. 그 고치는 차량이. 그걸 바로 고쳐가지고 시동을 켰는데 십 킬로미터가 남아있어. 기름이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 그럼 십 킬로미터면은 여기서 예진의 학교까지 가면 한 십 킬로미터 되거든?
그게 뭐예요? 네. 네.
그럼 당연히 기름을 넣어야 돼.
네.
생각이 어떻게 되냐면 아씨 안 그래도 늦었는데, 아씨 안 그래도 애들한테 미안한데 기름까지 넣어야 돼? 아니 이 차 전에 쓰던 애 누구야? 막 뭐라 하고 싶은 생각이 먼저 드는 거야. 근데 아침에 시간이 있었잖아. 오후에도 기름 넣을 시간이 있었잖아. 내가 체크, 체크 못한 건 생각 안 하고 무조건 남 탓부터 생각해. 무조건 내 잘못은 아니야. 나는 깨끗하고 나는 경건한데 얘가 잘못이야. 나는 하나님 말씀 열심히 지키려고 노력했는데 얘 때문에 내가 안 되는 거야 하고 인간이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주신 여자 때문에 그 여자가 지목을 받았어. 하나님한테 혼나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뱀 때문에 그랬잖아요 하고 하나님을 탓하게 돼.
인간의 본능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한테도 분명히 그런 요소가 있을 텐데 이 본능을 갖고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나는 역시 이거밖에 안 되나 보다 하고 그 생각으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때마다 다시 하나님이 주신 약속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창세기 일 장 삼십삼 절에 우리 영적 존재인 그 자체를 보고 우리 존재 자체가 심히 좋았는데 사단은 자꾸 너 잘못했잖아, 너 못하잖아, 너 실수하잖아, 너 지금 안 되잖아, 그 생각으로 자꾸 끌고 가게 돼요.
응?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 생각으로 더 이상 끌려가는 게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 되신 그 여자의 후손의 언약을 붙잡고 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는 렘넌트들이 되길 바래요.
응?
그래서 삼 번으로
어, 삼 분까지 있어요?
네, 오늘은 많이 준비했어요. 심히 좋았더라.
근데 차가 고장나는데 많이 준대요.
뭐가?
근데 많이 준다면 좋잖아.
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가 심히 좋았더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자꾸 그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라고 나와 있거든요.
음.
내가 나한테 자꾸 뭘 들려주느냐가 아주 중요해요. 새 학기를 시작했어요. 근데 산 이제 우리 학생 친구, 반 친구들이 막 그럴 거란 말이야. 아, 저 담탱이 그러면서 아, 쟤, 쟤는 저러니까 아니 저런 게 어떻게 선생님이 됐지?
선생님, 담탱이 뭐예요?
어, 담임 선생님을 약간 욕하는 말인, 약간 초등학생한테 잼민이라 그러는 비하하는 말이에요.
있어요, 우리 반.
담탱이라고. 어, 어렸을 때 선생님은 그, 그거 말 많이 들었거든? 담탱이라고.
담탱이가.
아니, 담임 선생님을 선생님이라 안 부르고 담탱이라 불렀어.
이름 귀여워.
아, 담탱이!
어, 약간 그렇게.
아, 담탱이.
아, 별명 담탱이로 했.
근데 봐봐. 믿음은 들음에서 나니까 자꾸 내가 그 말을 듣잖아? 그럼 그거를 실제 믿게 돼. 아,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못해요. 자꾸 듣잖아? 실제 그렇게 돼요. 나 분명히 하면 할 수 있거든? 하루에 오 분만 해도 되거든? 근데 그거는 안 할, 그거 할 생각은 못하고 안 돼, 못해, 싫어, 귀찮아 이것만 생각하게 돼. 그 믿음으로 쭉 끌려가게 되는 거야.
어떻게 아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무슨 고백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또 누가 소중하느냐?
엄마가 소중해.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주변이 심히 좋았더라. 에덴 동산을 만들고 그 에덴 동산 안에 인간을 두셨어요. 에덴 동산에 인간을 두셨는데 그 에덴 동산은 그럼 썩었, 썩었을까?
아니요.
쓰레기장 같았을까?
아니요.
하나님이 진짜 나를 좋아하셨는데 어디다 두시겠어? 가장 좋은 곳에 두시겠지. 갓난애기가 태어났는데 그냥 아무 때나 버려?
아니요.
뭐 그냥 뭐 바닥에서 자든 쓰레기통 옆에서 자든 뭐 가스레인지 옆에서 자든 아무 데나 둬? 아니야. 아기 침대를 구하고 그 아기 침대 떨어지지 않게 벽도 세우고 그 철청 그 뭐냐 칸막이도 세우고 베개도 집어넣어주고 이불도 넣어주고 쿠션도 넣어주고 위에 돌아가는 그것도 넣어주고 우리 아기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해준단 말이야. 왜? 아기가 하는 건 우는 거밖에 없어. 맨날 떼쓰는 거밖에 없어. 기저귀 똥 싸면은 기저귀 갈아달라, 배고프면 밥 달라. 맨날 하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부모님은 뭐 때문에 아기한테 그런 걸 다 주실까? 심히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 또 선생님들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기 때문에 지금 내 주변이 심히 좋은 그것을 믿기 바래. 아 선생님, 근데 저는 진짜 그지 같은 가족이 있는데요. 우리 아빠가 나한테 뭐라 그러는지 알아? 네 목사 돼서 뭐 하려고? 돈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맨날 구구절절 그, 음, 그지같이 살 거면서 왜 목사 되려고 해? 하나님, 내가 심히 좋은데 어떻게 저런 아빠를 두실 수가 있어요?
아, 좋아.
하나님, 내가 심히 좋은데 왜 나를 여기 여수에 혼자 내버려 두셨어요?
조용한
가족도 없이? 그런 생각을 하면은 죽는 거야. 자꾸 나를 죽이는 생각하는 거야. 내 주변이 왜 심히 좋냐?
사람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 천지를 만드시고 그 속에 나를 두시고 나와 함께 하시네. 나는 늘 핑계대고 남 탓하고 늘 못하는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보지 않고 내 존재 자체가 좋기 때문에 나와 항상 함께 하시네요.
그래서 결론으로
눈으로 고백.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우리 자신한테, 또 남한테, 친구들한테, 부모님한테, 동생들한테 뭐를 들려주냐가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원래는 입술의 고백인데 우리 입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말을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고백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알에스에스 속에서 진짜 모든 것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주변을 그지같이 쓰레기가, 쓰레기장 같이 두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가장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기 때문에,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지금 내 주변도 가장 소중하는구나. 내가 진짜 복의 근원이 돼서 아무리 안 되는 것 같이 보이는 내 상황, 못하는 것 같이 나를 별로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 같이 보이는 내 부모님, 그거와 상관없이 나는 복의 근원이 될 거다. 나는 이삼칠 오천 종족의 지도자가 될 거다. 그래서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곳을 살리실 것이다 하고 고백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선에선 우리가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내가 보는 내 기준대로, 내가 판단하는 대로 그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사단이 심어다주는 그 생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내가 못 이기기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으므로 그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우리 모든 알에스에스의 렘넌트들이 실제 내가 가장 소중하기에, 하나님이 나를 보셨을 때 가장 좋아시, 좋으셨기에 내 주변도 심히 좋았더라. 내 모든 상황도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하는 게 심히 좋았더라 고백하는 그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아멘.